안녕하세요. 친절한 알파의 타로배우기 에잇컵스 8번 컵카드 시작하겠습니다. 달이 뜬 한밤에 지팡이에 의지해서 한 남자가 길을 떠나고 있습니다. 이 사람은 이미 강을 건넜습니다. 이게 또 하나의 포인트인데요. 그리고 달을 보시면 보름달과 초승달의 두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. 달의 표정은 슬프고 안타깝고 좀 침울한 표정이죠. 또 어떤 분들은 이게 보름달과 초승달의 두 얼굴이 아니라 달과 태양이다. 그래서 일식을 상징하기도 한다라고 하시는데요. 무엇인가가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다, 어둡다, 또는 태양과 달이 함께 있다. 좀 비현실적인 일인 거죠. 좀 두렵기도 하고 공포스러운 상황이잖아요. 그리고 또 이거를 보름달과 초승달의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은 이게 달이라는 게 매일매일 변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변덕이나 변심 또는 내면의 갈등과 고민을 표현한다라고도 해석을 합니다. 이 사람이 가는 길 앞에는 뾰족한 산이 있고 그 사이에는 물이 보입니다. 이 사람이 가야 될 길은 말 그대로 산 넘고 물 건너 길을 떠나야 되는 거죠. 강을 이미 건넜기 때문에 산을 오르게 됩니다. 새로운 목표가 생긴 거죠. 그런데 이 사람 뒤로는 8개의 컵이 보입니다. 컵이 가지런히 정리가 잘 되어 있죠. 무너질 것 같지도 않고 균형 있게 잘 세워져 있습니다. 이 컵은 마치 이 인물이 길을 떠나기 전에 굉장히 아끼고 공들였고 정부쳤고 마음을 준 그 무엇 또는 어떤 사람일 것 같기도 하죠. 일일 수도 있고요. 굉장히 정리를 잘 했습니다. 보통 이제 손때가 탔다고 그러잖아요. 내가 아끼던 거는 나의 손때와 나의 정성과 손길이 묻어있는 것들, 그런 걸 뜻하는 거죠. 하지만 그는 그 모든 미련과 정을 버리고 길을 떠난 거예요. 이게 어떤 상황이나 억지로 누군가에 의해서 떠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길을 떠난 거죠. 길을 떠나기 전에 나의 뒷모습까지도 정리를 다 해놓은 상태인 거예요. 먼 길을 가려고 지팡이를 준비했고요. 이미 강을 건넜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앞에 높은 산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까지 한 일에 대해서는 미련을 버렸고 나는 새로운 목표와 새로운 길을 찾아 떠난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 산이 새로운 목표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어떤 분들은 뭐 실패다, 실패해서 떠났다, 이건 아니고요. 컵에 가지런히 정리가 잘 돼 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지금까지 성취하고 만족하고 일어났던 게 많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이제 떠난다는 거죠. 근데 왜 떠날까요? 이게 포인트인데요.
인물의 내면의 갈등과 심경의 변화가 가장 크다는 뜻입니다. 일도 잘 됐고 바깥에서 어떤 누가 막 외부적으로 갈등을 일으켜는 것도 아니고요. 온전히 내 마음속에서 어떤 갈등과 심경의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길을 떠나고 미련 없이 새로운 목표를 찾아 나간 거죠. 사실 인물은 굉장히 지치고 실망하고 지겹게 느끼는데 그게 누가 그런 게 아니라 내 내면에서 그런 나 자신을 발견한 것입니다. 사실 이 카드는 그 죽음 카드와 좀 비교가 가능하거든요. 죽음 카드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상황으로 인해서 완전히 망가졌어요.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모든 걸 뒤로 하고 새롭게 부활하는 형상이 그 죽음의 카드라면 이 카드는 자신이 지켜온 것들을 온전히 소중하게 두고 새롭게 떠나는 것입니다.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컵이 10개가 다 모인 게 아니라 8개만 모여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걸 키워드로 봤을 때는 중도 포기, 요렇게 해석을 합니다. 그래서 손을 놓고 스스로 포기하는 거예요. 남이 시켜서 그러는 게 아니라. 그리고 또 휴식하고 은둔, 귀향 또는 나는 더 이상 안 할 거야 라고 스스로 노력을 중단하는 거죠. 이와 동시에 내가 그냥 안 하겠어 하고선 그냥 주저앉은 게 아니에요. 4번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저앉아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은 방향을 전환하고 사태를 전환해서 과거의 성공에 연연하지 않고 자기만의 새로운 목표를 찾아 떠나는 거죠. 이 내면에 아주 강한 심경의 변화가 있다는 뜻입니다. 아쉬움을 뒤로하고 떠난다는 건 정말 용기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또는 칩거, 나만의 동굴, 또 동굴로 기어 들어간다고 그러죠. 내가 정말 세상과 다 등지고 싶을 때는 좀 이렇게 템플스테이라든지 아니면 나 잠시 좀 떠나 있을게, 연락 두절을 한다든지 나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, 이럴 때 이런 카드가 나오기도 해요. 그래서 새로운 길을 떠나고 그 다음 또 난 아직도 멀었어, 이렇게 자기가 해놓은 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나는 더 배워야만 해, 나는 뭔가 더 노력해야만 해. 그래서 이게 약간 겸손의 카드일 수도 있고요. 자학의 카드일 수도 있습니다. 약간 매듭짓지 못하고 떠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도 하죠. 그리고 이 새로운 목표가 명확하지 않아요. 그냥 막연하게 저 높은 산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갈 길을 떠나지면 가면서 그렇게 가는 길이 쉬워 보이지는 않죠. 마음을 다 비우고 현실에 집착하지 않고 미련을 뒤로 하고 떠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역방향으로 해석이 될 때는요.
끝까지 해내는 거겠죠. 내면의 갈등을 잠재우고 끝까지 다 해서 성취를 한다. 이런 뜻도 되고요. 새로운 기회가 왔다. 그리고 승진을 한다. 감정이 회복되고 떠난 사람이 다시 되돌아오고, 그리고 이게 약간 반전이나 급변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연애면으로 해석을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이 카드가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잖아요. 어두운 밤에 침울한 표정의 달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공들인 관계는 떠나고 말아요. 그런데 이게 되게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막 온갖 진흙탕 싸움을 하면서 하는 이별이 아니라, 그렇게 꼴사나운 이별이 아니라 되게 곱게 헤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 곱게 헤어지는 게 쉽지는 않아요. 근데 그래도 인성이 좋고 옛날에 좋았던 시절을 생각한다면 곱게 끝낼 수 있죠. 그래서 예의를 갖춘 이별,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썸의 관계에서 이게 나왔을 때는 이제 발전도 아니고 뭐 애매모호한데 더 이상 뭐가 없기 때문에 끝난 것과 다름없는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사업 같은 경우에도 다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한 고비만 탁 넘기면 될 것 같은데 거기에서 탁 풀어지는 사람들 있죠. 그래서 하다가 말아버리는 그런 중도 포기 같은 거. 금전이나 어떤 투자자가 나타난다 했을 때도 이 사람은 줘도 안 받는 거예요. 그냥 지치고 나 그냥 내 갈 길 갈래 이렇게 떠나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합격이나 승진, 이동면에서도 눈은 책에 있지만 마음은 딴 곳에 있는 거죠. 이 외부 상황에서 승진하고 합격을 시켜도 본인이 그다지 내켜하지 않는 거예요. 내가 이렇게 능력이 있는 사람이고 내가 충분하게 이 자리를 맡을 수 있는데도 아, 나는 아직 부족한 것 같은데 하면서 이렇게 좀 망설이거나 막판에 가서 이렇게 고사하는 경우, 이런 카드가 나오기도 하죠. 다시 정리하자면 8번 컵 카드는 외부 상황이 아니라 내 안에 내면의 갈등과 고민으로 내가 스스로 중도 포기하고 새로운 길을 떠나는 겁니다. 이 컵 카드는요, 굉장히 자기 안의 문제로 일어나는 일들이 많아요. 감정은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거라서 그렇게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판단을 많이 해서 벌어지는 일들이 많이 생기죠. 지금까지 친절한 알파의 8번 컵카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